오늘도 이 시편의 표제를 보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이 깃딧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직까지 분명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의미를 알 수 없는 용어 중에 하나인데요. 일반적으로 해석되기는 악기의 종류이거나 멜로디 또는 음조의 스타일을 뜻하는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8편 그 찬양으로도 많이 인용되는 시인데요. 여러분, 이 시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할 때 사람이 어떻게 반응을 하게 될까요? 이 시편 8편은 그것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성경 중에 하나입니다. 1절과 여러분 9절을 보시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리고 1절 그 하반부에 보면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온 땅에 드러난 주님의 이름의 아름다움과 또 주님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음을 이렇게 고백하면서 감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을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 하나님이 지으신 우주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분명하게 보여 알려졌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만물을 보면서, 우주 만물을 보면서 감탄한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고 해도 그 모든 성도가 만물을 보면서 그 속에서 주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보면서 감사와 찬양을 돌리는 것 또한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을 통해서 주님의 이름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깨달으면서 감탄하고 찬양하는 사람이 있고, 여전히 눈이 가려져서 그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하나님을 여전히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릴 때 세상을 보는 눈도 열리는 것입니다.
창조과학회 김명연 교수님은 그분의 간증에서 분명히 자신이 믿는 집안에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대학교 카이스트에 들어가셨는데요. 대학교에 들어가서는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안 믿기 시작했고 자신이 과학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증거를 찾으려고 그렇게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게 되는 순간 그분이 처음으로 고백했던 말이 이것이었다고 합니다. 바로 계셨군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계셨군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과학도로서, 과학을 공부하시는 분으로서 나뭇잎 하나만 보아도 거기에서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그냥 우주를, 하늘을 바라보아도 하나님이 계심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보는 눈이 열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니까 여러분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겁니다. 사람은 자연과 우주 앞에서 겸손해진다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열리면 분명히 우주 만물을 보는 눈이 새롭게 열리죠. 그런데 그것을 다윗은 그것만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은 자연과 우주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감탄하지만 사람에 대해서 더 경탄하게 된다는 겁니다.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은 자연 만물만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 사람을 보면서 더 감탄하게 된다는 거예요. 3절과 4절을 보겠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분명히 자연 만물을 봐요. 근데 4절이 뭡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렸을 때 우주 만물에 정말로 우주 만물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 주님의 이름의 아름다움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고백하는 건 뭐냐면 그 우주 만물보다 사람의 위대함을 알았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 우주 만물들이 다 뭡니까? 사람을 위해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우주 만물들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요, 우주 만물보다 사람이 위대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시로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시해 주지 않았다면 인간이 그렇게 소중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는 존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인간은 그 어떤 목적과 가치도 없이 우연히 발생한 존재로 믿고 살았을 것입니다. 5절을 보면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다윗은 이 우주 만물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 지으셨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6절, 7절, 8절을 보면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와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만 보고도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감탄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윗보다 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십자가와 성령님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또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을 너무 자주 듣다 보니까 아마 저와 여러분이 무덤덤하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이 진리를 알고 믿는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에서 구하시려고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이 복음은 여러분 오직 성령으로만 믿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공부 많이 했다고 믿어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최고의 언어학자라고 말하는 이어령 교수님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그분이 최고의 이런 석학이다 보니까 주변에 관계하시는 분들이 다 여러분 그런 탁월한 지식인들 아니겠습니까? 이어령 교수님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소문이 퍼졌을 때 주변 사람들이 다 이어령 교수님 비웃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공부를 많이 해서 이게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역사로만 이것이 믿어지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로만 복음이 믿어지는 겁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격하게 자신의 기쁨의 감정을 표현하셨는지 모릅니다. 마태복음 16장 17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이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믿게 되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거예요. 얼마나 예수님께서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말씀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것은 가장 중요한 성령의 역사입니다. 혈과 육을 가진 우리에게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지금 영적 세계에서 일어난 거예요. 중학교 3학년 학생이 자기가 살던 고층 아파트에서 떨어져서 자살을 했습니다. 유서에 이런 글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는 먼저 갑니다. 저는 아버지 어머니가 원하는 인문계 고등학교에 진학할 수가 없어 부모님 뵐 면목이 없기에 이 세상을 떠납니다. 이 학생의 아버지는 중소기업 사장님이었고 어머니는 약사였습니다. 그들은 지식인이었고 그래서 아들도 공부를 잘해서 적어도 인문계 고등학교를 가기를 원했습니다. 이 학생은 자신의 존재가 오직 성적으로 평가된다는 사실에 좌절해서 자살을 선택하고 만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종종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고 나를 얼마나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지를 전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를 우주 만물보다 더 사랑하시고 나 자신을 정말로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여러분, 성적 때문에 혹은 외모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사업에 실패한 것 때문에 죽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섬겼던 교회에서 제가 실제로 섬겼던 학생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상무지구 고층 빌딩에서 뛰어내려 자살을 선택했습니다. 물론 이 아이를 괴롭히는 나쁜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알았다면, 하나님이 이 아이를 정말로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것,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으셨다는 것, 이 아이가 괴롭힘 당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여성스러운 외모 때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 안에는 외모에 대한 깊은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걸 알았다면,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았다는 것이 믿어졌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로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사랑한다는 걸 알았다면 아마 선택이 달랐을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 복음은 결코 그냥 건성으로 듣고 스쳐 지나갈 내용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리를 정확하게 알고 영적인 눈이 뜨여야 비로소 모든 것이 바르게 보이고 바르게 이해되고 판단이 되고 나아갈 길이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릴 때, 오직 주님을 바라볼 때 영적인 눈이 열리고 모든 것을 바르게 바라보게 되고 이해하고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과 지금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내 주변에 있는 상황을 바르게 보고 판단하는 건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어제도 잠깐 나누었지만 내가 지금 주님을 바라보고 지금 주님을 의식하고 지금 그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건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제가 새해가 되어서 9일 동안 새해 말씀 기도회를 인도하면서 매일매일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말씀을 보고 그 말씀과 씨름하고 말씀을 통해 내가 먼저 은혜 받으려고 몸부림칠 때 지금 제가 처한 어떤 상황과 환경 외적인 일들은 특별하게 일어나는 일이 없어요. 근데도 제 안에 참 기쁨이 있었고 행복이 있었습니다. 핵심은 주님을 바라보니까 내 안에 기쁨이 있고 기대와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 기도회가 끝나고 이런 육체의 긴장이 풀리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도 느슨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새 내 안에 기쁨도 느슨해지고 기대와 소망도 느슨해져 가는 걸 느낍니다. 주님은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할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기쁠 수 있다는 겁니다. 언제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 항상이 바로 주 안에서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바라보면 그때 영적인 눈이 열리고 주님과 동행하게 되어지고 그때 우리 안에 기쁨과 기대와 감격과 행복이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과 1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충만한 은혜와 기쁨의 역사는 예수님만 주시는 것입니다. 오직 인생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쁨도 있고 충만한 행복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핵심 열쇠는 날마다 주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주님 바라볼 때 여러분 우주 만물에 있는 주님의 이름의 아름다움과 주님의 영광을 보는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지으셨다는 것. 나를 이처럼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시고 사랑하시는구나, 이게 보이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주님 바라보실 때 정말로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서 내가 얼마나 주님의 사랑받고 있고 주님의 존귀하게 보배롭게 여김받고 있는지를 여러분 깨닫게 되시는, 그래서 주님이 약속하시는 기쁨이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